범어사의 제일 위쪽에 있는 산령각, 그러니까 산신각이라고도 하기죠. 삼성각이라 하기도 합니다. 산령각은 불교가 전래의 토속신앙과 습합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당우입니다. 가람터와 산악을 수호하는 산신과 호랑이를 그린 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나한전, 독성전, 팔상전 이 한 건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300여 전의 건축 양식을 상당 부분 유지하고 있어 한눈에 눈길을 끄는 곳으로 하나의 건물에 세 불전을 모시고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팔상전에는 부처님의 일생을 8가지로 나눈 팔상탱화를 봉안하고 있고, 독성전은 천태산에서 홀로 수행하고 계신 나반존자를 모신 전각이며, 나한전은 아라한인 16나한을 모신 전각입니다. 그럼 먼저 나한전, 은진전이라고도 하는 나한전은 1613년 모전하상이 창건하였으며 석가여래를 주불로 모시고 제화갈라보살과 미륵보살을 협시불로 모셨으며 삼존불 모두가 항마 촉진을 하고 있습니다. 1905년에 후불탱화가 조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상을 한 석가모니 부처님의 직제자 가운데 정범을 지키기로 맹세한 16나한을 안치하였습니다. 나한은 아라한의 약칭으로 그 뜻은 성자입니다. 아라한은 공양을 받을 자격을 갖추고 진리로 사람들을 충분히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이들로 부처님에게는 16명의 뛰어난 제자들이 있어 이들을 16나한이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500나한을 모신 곳도 있는데 이것은 부처님께서 열반한 후 가섭존자가 부처님 생존시의 설법 내용을 정리하기 위해 회의를 소집했을 때 1차 결집 때 모인 비구가 500명인데 대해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시 한번 팔상독성나한전은 부산광역시 유형문화재 제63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독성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독성전은 1905년 하감스님이 나한전과 팔상전이 별도의 건물이던 것을 중앙에 독성전을 충창하여 팔상, 독성, 나한전이 한 건물로 이제 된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를 받아 불멸 후에 미륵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까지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남인도 천태산에서 선정을 닦고 있는 나반존자를 모신 전각입니다. 나반존자는 16나한 중의 빈두로 발라로 여겨지며 빈두로 존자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독성이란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홀로 깨달았다고 하여 독성이라 하며, 나반존자님은 남인도 천축산에서 해가 뜨고 지는 것, 잎이 지는 것, 봄에 꽃이 피는 것, 가을에 열매가 맺는 것 등 변함없이 운행하는 우주의 법칙을 보고 깨달았다고 하며 삼명의 능력을 지녔다. 삼명은 전생을 꿰뚫어 보는 숙명명, 미래를 보는 천안명, 현재의 번뇌를 끊을 수 있는 누진명입니다. 건물의 중앙문은 아치형으로 꾸며 양기둥과 아치형의 통나무 사이를 화려한 꽃 문양으로 장식하였으며 아래 목 좌우에 나무로 조각한 청신사, 청신녀가 꽃이 있는 화반을 두 팔로 떠받쳐 공양하는 모습이 있으며 입가에는 엷은 미소까지 포현되어 있습니다. 갱판을 머리에 이고 있는 동자, 동녀상이라고 표현된 기록도 있습니다. 동녀상 천신녀, 동남상 천신남, 독성전의 모란꽃 문살이.